남기고 싶은 이야기 있나요? 있나요? 전하고 싶은 이야기 있나요? 있나요? 그럴 때 프리드만 찾아줘. 하고 싶던 이야기 노래가 돼요. 우리들이 사는 세상 우사세 프로젝트!
에휴, 길도 좁아 죽겠는데 왜 앞을 막고 있는 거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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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어렵다, 이거. 야, 근데 노래 언제 만드냐, 이거? 예.
에휴, 알아서 비키겠지 뭐. 얘는 노래를 안 만들고 어딜 간 거지? 어? 위험해 보이는데? 프리드만! 위험해!
식빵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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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빵아 죽지 마! 식빵아!
사실 나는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사람들을 지켜주는 수호천사야. 넌 구독자를 위해 들어가서 음악을 만들어.
어, 어, 어. 아, 식빵이가 죽었어. 식빵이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않겠어. Do it, do it. I can do it. Do it, do it. You can do it. 으, 식빵아, 보고 있지? 이대로는 안 돼. 식빵이가 보고 있어.
에이, 나 죽지 않았어!
드디어 내가 완성했어. Do it, do it. I can do it. Do it, do it. You can do it. 식빵아. 식빵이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다. 수고했다. 내 자신이여.
나 안 죽었다니까. 실컷 놀더니 뭐 결국 만들긴 만들었네.
디저트 시킨 기억이 없는데? 어? 내 목소리를 들려줘. 자유로운 너를 볼 수 있게 해. 해도 어른도 아닌 어중간한 나이, 무시도 당하고 책임도 따랐겠지만 성공하자는 게 아냐. 뭐든지 할 수 있단 말이야. 가능성이라는 큰 땅 위에 청춘이라는 빌딩을 세워. Do it, do it, do it. I can do it.
Do it, do it, do it. We can do it, do it, do it, do it. I can do it, do it, do it, do it. We can do it. 도전을 멈추고 싶을 때 늦지 않게 우리에게 이야기해줘. 하고 싶은 이야기 만들도록 언제나 실험실이 되어줄게. 성공하자는 게 아냐, 뭐든지 할 수 있단 말이야. 가능성이라는 큰 땅 위에 청춘이라는 빌딩을 세워. Do it, do it, do it. I can do it, do it, do it, do it. We can do it, do it, do it, do it. I can do it, do it, do it, do it. We can do it. 성공하지 않아도 괜찮아. 움직이는 게 의미가 있어. 실패하더라도 괜찮아. 그 자체가 이미, 그 자체가 이미. Do it, do it, do it. I can do it, do it, do it, do it. We can do it, do it, do it, do it. I can do it, do it, do it, do it. We can do it.